오늘 오신 예수님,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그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고. 그리스도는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 맞고 모든 문제 해결자시고 영원토록 동행하시는 구주시다. 여기까지 불만 있는 크리스찬은 없을 겁니다. 내 마음에 오셔서 주인이 되시면 그 나라 이르기까지 당연히 나를 인도하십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날 위해 돌아가신 구세주가 되신 사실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그래서 그 믿음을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복잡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를 못 믿고 믿는다 하면서도 누림이 없는가? 이게 그럼 믿음의 오해냐? 아니면 착각하는 신앙이냐? 십자가에서 날 위해 피 흘리신 그 예수님도 알고 영원한 그 나라에서 영원히 찬양할 그 예수님도 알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도 믿고, 근데 지금 내가 믿는 예수님은 어디에 계실까? 왜 나는 누림이 없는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그랬는데 가끔은 나의 하나님, 나의 구세주 왜 안 보이기도 하고 보이기도 하는가? 하나님이 변한 것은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니까. 모태에서부터 예수 믿었고 혹은 어제 막 예수 믿었다는 사람이고 공이 오늘 필요한 그리스도는 무슨 뜻인가? 나는 한계에 있는 인간이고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는 완전히 다르고 전혀 다르다.
나는 사단에게 완전히 노출되어 있고 어떤 의미에서는 오늘도 어김없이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올라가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영어 성경에도 Our daily bread 그랬어요. 이게 그럼 오늘 먹을 만큼만 주세요 이 말이냐? 그 뜻보다는 날마다 새롭게 리셋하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어제까지 먹었던 것과 오늘 먹는 건 다르다. 예수는 변함이 없습니다. 어제 믿었거나 100년 전에 믿었거나 그 예수는 변함이 없어요. 그런데 그러면 완전히 왜 보장이 되지 않고 왜 실패를 하고 왜 무너지는가? 우리에게 스스로 확인이나 판단이나 평가조차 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시지만 우리는 불완전합니다. 늘 변합니다. 신분증이야 한번 받으면 그 유효기간까지 그냥 가지고만 있으면 돼요. 그런데 할 때마다 우리가 신분증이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 모르니까 보자 그러잖아요. 확인을 하잖아요. 신앙은 그러면 어떻게 확인합니까? 하루하루가 아니고 매 순간 우리가 신앙을 확인해야 되는데 어떻게 확인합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하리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 속에 늘 그걸 확인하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영원히 기억하고 어떻게 하면 이 구원의 확신이 희미해지지 않을까요? 우리 영화 같은 데 보면 갱들이, 특히 일본의 야쿠자 같은 사람들이 큰 잘못을 저지르고 용서를 청하는 의미로 손가락 하나씩 자릅니다.
서로 이렇게 손가락 잘린 사람들끼리 보면 알 거 아니에요. 아, 쟤는 손가락 잘렸구나. 우리가 만약에 예수 믿는다고 맹세할 때 손가락 하나씩 잘랐다. 그러면 아마 그 손가락 볼 때마다 그래도 리마인드가 될 거 아닙니까? 아, 예수. 그런 관점에서 큰 병에 들었다가 혹은 죽을 고비를 완전히 은혜 중에 넘긴 사람들을 보면 좀 열정적입니다. 왜냐하면 체험한 신앙이 있고 각인된 뭔가가 있거든요. 우리가 생명의 은인도 잊지 못하는데 정말 지옥행에서 천국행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어떻게 잊을 수가 있고 희미해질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인간입니다. 늘 감사와 찬양을 입술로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그 영적인 배터리 같은 것, 그 원동력은 뭘까요? 은혜입니다. 그 은혜는 노력으로 얻는 게 아니라 선물입니다. 잠든 신앙을 깨우고 흔들리는 믿음을 다잡는 방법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는 방법인데, 말씀을 보게 하는 것도 그 말씀을 듣고 감동하는 것도 그 말씀을 통해서 나를 확인하는 것도 또 은혜입니다. 까딱하면 조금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범사에 감사하라는 뜻의 의미는 네가 구원받은 생명 외에 더 필요한 것이 없지 않냐. 그러므로 우리가 기억하지도 못하는 영원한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생명의 근본이므로 우리가 할 말은 감사밖에 없다. 그리고 영원한 그 나라의 시민권도 보장되어 있다. 그러므로 항상 기뻐하라. 그분이 영원한 길이다. 근데 내가 때로는 그 길로 가고 있는지 엉뚱한 길로 가는지 모를 때가 있잖아요. 대부분 과거와 미래에 대하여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이 문제. 지금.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너와 함께 하시는 걸 확인해라. 그분이 진리의 왕이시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현재를 해결하는 키, 사단을 밟는 왕의 능력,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매 순간 새롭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그 구원이 어느 정도 위대하고 거기에 포함된 내용은 뭘까? 왜 우리는 구원받은 이 감격을 가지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해야 되고 뿐만 아니라 전해야 되는가? 그래야 될 만한 값어치가 있는가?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더니 잘했다고. 1000만 불 줬다. 조금 자랑거리가 될까? 내 지금 손톱을 보면 30년 동안 시커멓게 해가지고 보이지도 않고 늘 피가 나고 누가 봐도 가망이 없다고 하던 이 부분 손톱이 있어요. 지금 아주 멀쩡한 모습. 완전 정상은 아닌데 어쨌든 멀쩡해요. 조금씩 자라기도 하고. 30년이 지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손톱이 나기 시작해요. 얼마나 그때 놀랐는지 몰라. 그리고 막 자랑도 하고 이랬어요. 그걸 10년, 20년 보던 옆에 있는 사람이 같이 놀래고 이랬어요. 그것도 놀래는데, 자랑하는데, 얼마 전에 우리가 공부 열심히 해서 나름대로 돈 내고 미국 시민권 받은 거 가지고 동네방네 자랑했어요. 미국 시민권 받았다. 근데 천국 시민권을 받고 그 만왕의 왕이신 구세주 예수님과 동행하는 걸 우린 날마다 자랑 못해요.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해요. 보는 사람마다 이야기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어요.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면 점점 더 많이 자랑해야 되는데 시들해지고 구원 뭐 어떤 사람 말처럼 교회 다니면 다 받는 거 아니야? 별 감동이 없어요. 분명히 속고 있거나 내가 믿는 믿음이 가짜거나 그렇습니다. 내게 오셔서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내 인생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 그분이 지금 내 그리스도와 만나 물 가운데 불 가운데 지날 때에도 함께 하시마라고 약속하시고 우리가 아멘하며 눈물로 인정한 그분이 나의 하나님 맞나? 걸음마다가 아니고 숨쉬는 순간마다 확인해야 돼요. 왜요? 안 그러면 무너지기 때문에. 어제 오신 예수님 말고 오늘 오신 예수님. 그분은 권력자 정도가 아니고 능력자 정도가 아니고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그분이 지금 문을 또 두드리고 계세요. 지금 말이야, 네가 문을 열고 주인을 바꿔야 된다. 우리 지금 확인해야 됩니다. 그 확인이 되어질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보다 엘리야의 하나님보다 나의 하나님, 나의 왕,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기도를 할 유일한 대상자. 바울을 인도하시던 그 예수의 영도 위대하고 중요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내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확인하는 것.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가 지금 나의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에게 은혜 후에 은혜를 다하여 주셔서 영원토록 주님의 구원의 감격으로 노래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완전하신 인도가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누군가 받아야 할 구원의 대상자 위에까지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